안녕하십니까, 허벤츠입니다. 자, 오늘 알아볼 것은 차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실내 색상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는 제네시스 GV70 베이지 색상의 시트인데요. 이 색상을 고르기 전에 많은 고민들을 하셨을 거예요. 베이지 색상을 선택하기 전에 가장 큰 고민은 때가 타면 어떡하나, 오염되면 어떡하나, 가장 큰 고민일 겁니다. 제가 4년 가까이 이렇게 밝은 색상의 실내로 타본 결과 설명을 조금 드리면은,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도 6개월을 주행을 했는데 지금 시트를 가까이서 봐도 오염된 부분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오염이 된다거나 그러지가 않아요. 베이지 색상을 타보지 않으신 분들은 그런 좀 선입견을 가질 수가 있는데, 또 타보신 분들은 계속 밝은 색상을 탑니다. 실제로 그렇게 오염이 많이 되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그런 거에 대해서 크게 걱정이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도 처음에 그레이 색상을 2년 정도 타고 그 다음 베이지 색상으로 넘어왔는데 괜찮더라고요. 오염도 심하지 않고, 그렇게 타시면 될 것 같고, 하나 더 주의해야 될 점은 우리 방향제를 차에 보통 하나씩 두지 않습니까? 액체로 된 방향제를 사용할 경우에는 대시보드라든지 이런 차 어디든 그 액이 떨어지게 되면은, 흘리게 되면 그 부분이 녹아내립니다. 그래서 복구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액으로 된 방향제는 좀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베이지 색상을 고민 중이신 분이라면은 과감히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색감도 이쁘고, 물론 검정, 어두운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그쪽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밝은 색상이 더 화사하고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선택을 하였습니다. 궁금하신 거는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허벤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